안녕하세요. 실종동물 기가 막히게 찾는 방송 묘하개 TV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안타까운 사연은요, 새미라는 코리안 숏헤어 고양이의 실종 소식입니다. 나이가 지금 5살 정도 됐는데요. 삼색이 컬러를 가지고 있고 입가에는 주황색 털무늬가 있는 아주 예쁘게 생긴 개냥이라고 합니다. 날짜는 5월 25일 오후 4시 40분경에 서울 강서구입니다. 초록마을로 110 근처 공원 산책로에서 산책을 하다가 인근에 설치된 기계 작동음이 켜지면서 아이가 놀라서 이렇게 힘차게 뛰었나 봐요. 그때 이제 하네스 줄이 끊어져서 아이가 실종됐습니다. 지금 보이는 거리뷰 모습입니다. 이쪽에서 아이가 사라졌어요. 지금 주인분께서 굉장히 애타게 찾고 있는데요. 현재 고양이 탐정으로 유명한 동물보육원에 지금 현재 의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이는 빠르게 찾을 수 있을 거라고 기대가 됩니다. 지금 사진 자세히 봐주세요. 평소에 산책을 좀 자주 다녔던 아이 같고요. 지금 보이는 하네스를 착용하고 있을 겁니다. 칼리코 색상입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안타까운 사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